등지다방에 김양이 장사를 잘해야 되잖아. 오빠야들을 딱 모아놓고 그런 거야. 오빠들 있잖아. 그 오빠들이 와갖고 맨날 김양 무릎을 더듬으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정력이 끝내준다고 맨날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이 김양이 <clears throat> 오빠들 있잖아 있잖아. <laughs> 오빠들이 정력이 좋다고 그러니까 내가 안 봤는데 어떻게 알겠어? 그래서 우리 다방에서 정력 어, 콘테스트를 하는 거야? 그런 거야. 오빠들이 있다가 어떻게? 그러니까 아 있잖아. 오빠들 거시기를 딱 내가지고 있잖아. 세워가지고 주전자에다가 커피를 딱 담아. 그런 다음에 누가 계속 세워갖고 있는지 그거 시합이야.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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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러면 나는 김서방한테 돈 건다. 김서방한테 어떤 사람이 이서방한테 건다. 박서방한테 건다. 그러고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셋이서 있어갖고 옷을 딱 벗고 세워갖고 주전자에다 커피를 담아가지고 딱 이렇게 세워갖고 있는 거야. 어머, 근데 김서방한테 돈도 많을 뿐만 아니라 많이 막, 막 거기다 베팅을 하는겨. 근데 그때 김서방 마누라가 커피를 사러 옮겨. 노란 주전자 들고 커피 사러 오고 딱 와서 보니까 어머! 그 시합을 하는데 보는 게 자기 남편 것이 뻣뻣하게 이러고 섰거든요. 어머, 여보 너무 잘한다. 여보 잘한다 잘한다. 그, 거짓말 거짓말 여보! 그러면서 욕심이 가면 가유불급이야. 여보 내 것 봐! 그냥 샥 올려고 탁 보여줘. 주전자 턱 떨어져 본 거 있지.